참소라.
참소라 맞아요? 참소라면 뭘 떼야 되잖아. 이야. 참소라 뭐, 뭐 뗀다 하노? 뭘 떼고 먹는데?
골.
골.
아이고, 하얀 부분이 아니다. 그 부분 좀 다시. 이거 뿔소라야, 뿔소라 아니야.
뿔소라면 안 떼도 되고.
아니야, 뿔소라도 그 안에 하얀색 뭐 침샘.
소라는 다 떼야 돼.
아, 침샘.
아니, 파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오지. 물어보지도 안 하고 왔어? 그냥 사길래 사왔어?
유튜브 쳐보자.
간포 바닷가 가니까 요게 자연산 전복인데 어 움직여요.
음.
삼만 원에 샀는데 양이 많아요.
와, 이걸 삼만 원에 줬어?
어, 그래서 사란 거니까 우리 회 해 먹자.
어, 우와, 이거 자연산이네. 이,
아,
언니, 자연산 전복은 이렇게 시커멓나 봐. 그지?
다 자연산 아니라도 다 잃지 않나?
글쎄, 자연산 전복을 사본 적이 없어서 맨날 뭐, 뭐, 이건 자연산, 이거는 양식이에요 하면서 가격 달리 팔긴 하던데,
음, 음, 하긴 마트도 보면은 다 그건 달다.
요건 달다, 그지? 요런 것도 파나 봐, 그지?
응.
내가
그러니까 좀 싸게 샀나?
어촌 출신이 아니고 농촌 출신이라 이 해산물을 잘 몰라. 어, 진짜 깨끗하시지?
깨끗하게
하면요, 이 부분이 빠지거든요. 물로 씻어내서 여기에 다 드시면서 볼
손질이, 손질도 그 빼는 게 더 뭐,
이거 전복 입이야.
남아있는데 내장 남아있는
입, 이빨, 이빨.
어.
빼내 다 빠져.
아, 난 이게 제일 힘들어.
제일 중요한 건요, 이 살을 치마살 이걸 빼내야 돼.
하면 되잖아.
어. 근데 이것도 그거
뾰족한 이게 있어, 언니야.
음,
이걸 빼내야 돼.
근데요. 요거만 먹는 이거 안 먹나? 아니,
맨날 전복은 다듬어서 주는 것만 먹다 보니까 직접 하는 건 되게 힘들다.
과메기 먹을 때 아버님 있잖아. 어.
나는 여기에서 껍질에서 살 발라내는 게 제일 힘들다.
그거 쉽게 하려면 숟가락을 쉽게 하는데.
음, 그래, 그지?
나는 안 먹어.
아, 요 작은 건데도 요렇게 입이 크다.
나는 정말 주면 고마워.
이게 뭐라고요?
뿔소라야.
뿔소라. 와, 뿔소라 많이 사왔다. 정리 중. 오늘 뿔소라 털썩하겠다. <laughs>
야, 털썩하는 말.
털썩이 뭐지? 나 털썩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.
나도 모르는데.
진짜로.
응.
털썩, 털썩을 몰라. 실컷 먹는다는 뜻이지.
털썩이.
그럼.
아, 열심히 까네. 잘 까네.
만들 때 털썩 그거 아니야. 어, 그래, 그건 내가 알겠는데.
와, 뿔소라.
참소라지.
뿔소라래.
뿔소라.
참소라. 뭐 참소라 참소라로
예, 답을 우리가 답을 다
아,
합시다.
얻었어요.
참소라가 값어치 뭐야.
뿔소라, 뿔소라.
정리가 다 돼갑니다. 너무 맛있어 보인다.
아,
하모 볶아.
비주얼이.
이거는 삶은 거고.
요거를 착 썰어, 썰어가지고 딱 무침해 해 먹어도 참 맛있겠다.
아, 저 회도 되게 맛있어.
어, 그, 그것처럼.
회 썰어가 먹어봤는데 전복보다 더 맛있다.
그것처럼 뭐.
전복인데 전복보다 더 있어요?
전복인데.
응?
아, 이거요. 그래.
전복보다 이거
이게 더 맛있다고.
그치?
식감이 좋으니까.
이게 소라가 더 맛있더라.
구수하겠지?
얼마나 오돌오돌한데.
오독 오독 어 오독오독하게 맛있더라.
아니, 이게 그
자연산 전복으로 회를 썰어 먹습니다. 회를 해 먹습니다. 오늘은
언니 자라서 정말 <laughs> 썰기가 너무 힘들다.
작은 것도 있고,
아이고, 맛은 있겠지, 그지?
음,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.
보통 세 개 하면 가득 접시 되는데.
아, 이거는 큰 건데, 큰데 아, 한, 한 접시 가득이다. 이거는 뿔소라입니다.
뿔소라. 응.
어, 나,
자연산 뿔소라나 참소라는 전복보다 더 쫄깃하고 시가가 더 나간다.
나 이거 뿔소라 한 번도 안 먹어봤다, 사실은.
응, 횟집에 보면. 아, 나는 뿔, 아, 나는 뿔소라인지는 모르지만 보통 가면 꼬독꼬독한 참소라 많이 하거든.
회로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횟집에 가면 꼭 요 하는데 이게 되게 비싸더라고 또. 근데 맛있더라.
음.
술병 어디 차 뺐노?
자연산 전복, 자연산 뿔소라, 자연산 뿔소라 찜 삶은 거, 자연산 문어.
주소. 돌문어.
요거 작은 거 두 마리인데 진짜 부드럽더라.
돌문어.
돌문어, 돌문어.
맛있게 먹어보자.
다 맛있다.
자, 술 드실 분.
어, 시우 좋아하는 거다.
자, 맛있게 먹어봅시다.
네.